자, 이제 시간이 됐으니 오늘 며칠이죠? <laughs> 2월 28일 예배를 하나님께 함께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제가 잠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이렇게 우리 동암교회 청소년부의 모든 지체들을 이 자리에 불러주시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비록 모이기 어려운 상황 위에도 이렇게 비대면으로라도 모일 수 있게 해주신 은혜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렇게 예배 드릴 때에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사순절을 맞이하여 필사를 하고 있사오니 주님 더욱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필사를 할 때에 예수님의 그 삶과 죽음과 부활을 다시 한번 저희가 묵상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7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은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 네, 이게 그 필기가 되는군요. 저도 몰랐네요.
자, 여러분 우리 모두 필사를 하고 있죠? 자, 일정대로 했으면 아마 어제 마가복음 3장을 다 마쳤을 거예요. 여러분 모두 열심히 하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 저도 일정을 꾸역꾸역 따라서 쓰고 있는데 좀 힘들지만 그래도 그 빈 공간이 채워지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이렇게 쭉 읽으니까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그런 예수님의 새로운 모습들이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순절을 맞아서 마가복음 필사할 때 예수님을 이렇게 묵상하는 그 은혜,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다른 느낌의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보여드릴 건 어떤 노래의 가사예요. 객관식이니까 여러분이 번호를 채팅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CCM 이런 거 하면 여러분이 못 맞추겠죠? 그래서 이런 걸 준비했습니다. 자, 다음 중 다음 가사의 곡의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세상의 모서리, 구부정하게 커버린, 골칫거리, 아웃사이더. 자, 갑니다. 1번 VVS. 네, 부른 사람이 한 4명 정도 되죠. 네, 두 번째 셀레브리티. 3번 띵곡이죠. 다이너마이트. 네, 4번 우리 좋아하는 친구들이 참 많은 나랑 같이 걸을래입니다. 네, 벌써 정답을 잘 보내주고 있어요. 네, 정답은 2번 셀레브리티입니다. 아이유의 셀레브리티죠. 이거 약간 정밍아웃 하는 것 같지만, 네, 제가 아이유 팬이라서 이 곡을 정한 것도 있지만 이 가사를 제가 좀 주목을 했어요. 그래서 내친 김에 우리가 보니까 음악을 같이 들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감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상에 모서리 구부정하게 커버린 골칫거리 outsider. 걸음걸이 옷차림 이어폰 너머 플레이리스트 음악까지 다 마이너. 눈 마르지 떨군 고개 위 환한 빛 조명이 어딜 비추는지 내려도 좋니 결국 알게 되길 The one and only. You're my celebrity. 잊지 마, 넌 흐린 어둠 사이 왼손으로 그린 별 하나 보이니 그 유일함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야. You're my celebrity.
자, 여러분 <laughs> 노래를 들어보니 참 좋죠? 근데 여기 가사를 잘 보면 이 셀레브리티라는 단어가 있죠. 제 발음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요. 이걸 사전에 쳐보면 유명인사라는 뜻이 있는 걸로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그 셀레브리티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사람들은 이 노래 부른 아이유나 그 다이너마이트, BTS나 이런 사람들이 뭐 이에 해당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you라고 부르는 이 유명인사에 해당하는 사람들, 이걸 묘사하는 단어들이 저 앞에 쭉 있는데요. 뭐 세상의 모서리, 구부정하게 커버렸고, 뭐 골칫거리고 아웃사이더다, 이런 거 그렇게 막 좋은 느낌의 말은 아니죠. 그런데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 노래 가사는 별이다, 스타다 이렇게 말하고, 그리고 당신들이야말로 나의 유명인사다, 연예인이다, 소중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제가 이 노래의 두 번째 가사, 구부정하게 커버린 이걸 보면서 한 가지 작품을 떠올렸는데요. 이 작품입니다. 빅토르 위고라는 사람이 쓴 노트르담의 꼽추예요. 네, 1831년 작품인데요. 그 원제를 살리면 노트르담 드 파리라고 이렇게도 읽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꼽추라는 말은 좀 척추에 문제가 좀 있어서 등이 굽은 사람을 가리키는데요. 여기 책 표지에도 보면 조금 우리가 보기 힘든 느낌의 외모를 가진 분이 한 명 있죠. 네, 그분이 이 책의 주인공인 노트르담의 꼽추인 콰지모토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앞에 있는 노트르담은 뭔가 했더니 지금도 파리에 있는 노트르담 대성당을 가리켜요. 근데 이 노트르담 대성당이 조금 전에, 얼마쯤 전에 화재가 났던 것이죠. 그래서 이게 실제로 제가 한번 보긴 했는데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그리고 섬 같은 데에 거의 따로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엄청난 그 위용을 자랑하고 있어요. 근데 이 소설은 이 아름다운 대성당에 종을 치는 사람이자 꼽추였던 아까 말한 그 콰지모토를 주인공으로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 성당의 부주교였던 프로로라는 사람이 거두어들인 사람이에요. 근데 외모가 좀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저 높은 종탑에다가 사실상 가두어 버린 거예요. 이 노트르담이 성모 마리아를 뜻하는데요. 그래서 이 성모 마리아 대성당이라고 하는 이곳의 교회 성당에 바로 이 공간이 오히려 차별의 공간이 되어 있는 이상한 모습을 이 소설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 소설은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회가 되면 한번 꼭 읽어보면 좋겠어요. 물론 소설 말고도 영화도 있고 뮤지컬도 있습니다.
이 빅토르 위고라는 작가는 그 영화가 최근에 최근이 아니군요. 네, 레미제라블이라는 그 동명 소설을 가진 영화도 한번 나왔었는데요. 그 소설의 작가이기도 합니다. 이걸 좀 읽어보면 성당의 부주교라는 사람보다는 꼽추인 콰지모토가 더 인간답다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뭐 자세한 건 여러분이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아무튼 이 노래랑 소설 이야기를 지금 하는 이유는 이게 오늘 말씀과 좀 비슷한 느낌의 이야기를 전해주기 때문인데요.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여러분이 좀 읽어봤으면 알겠지만, 썼으면서도 봤겠지만 2장 13절에서 시작해요. 그래서 2장 13절 말씀을 네, 우리 한나가 한번 읽어줄 수 있나요? 한나 읽기가 조금 어려운가요? 그러면 우리 하람 선생님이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잠시 어딜 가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볼게요.
아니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아멘.
네, 여기 보면 예수님이 딱 나갔는데 많은 사람들이 따라와요. 그럼 우리가 받는 인상은 아, 예수님이 바로 셀레브리티 같은 느낌이 들죠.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이 모여들고 계속 따라옵니다. 마가복음의 첫 구절에서 지난주에 본 말씀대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다라고 말했는데요. 그래서 이런 말들에 어쩌면 잘 어울리는 그런 이미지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 가만히 보면 우리가 쓰면서도 봤겠지만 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들을 보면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그리고 그 만나는 사람들도 좀 다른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호칭이나 지위의 그 높은 느낌으로 봤을 때는 우리 시대로 치면 뭐 대기업 회장들이나 뭐 고위 관료들 이런 사람들 만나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조금 다른 느낌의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을 보면 먼저 어부, 그 베드로가 이렇게 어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예수님 가셔서 야, 나를 따라와라. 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근데 어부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는 조금 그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인가 이런 생각이 들지만 그 본문을 조금 읽어보면 품꾼들이 따라 있고 그리고 그 어부 일을 하는 그 일의 규모가 좀 커요. 그래서 이게 그 당시에 이 어부들이 오히려 가난한 계층이라기보다는 중산층 같은 느낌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시대로 치면 조금 규모가 있는 회사를 다닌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따라오라고 했을 때 그 어업을 딱 내려놓는 건 사실 되게 아쉬운 상황에 좀 많은 걸 포기한 것이 되는 거죠. 근데 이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만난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좀 만나기 어렵고 어려워할 만한 그런 사람들이에요. 귀신 들린 사람, 병든 사람들, 한센병, 성경엔 나병이라고 하는데 한센병이란 말이 좀 더 좋아요. 한센병 환자, 그리고 중풍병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들이자 실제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 외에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만나는 사람은 세리들인데요. 이 세리는 세금을 걷는 사람들인데 낮은 계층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좋아하는, 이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직업은 아니었는데 당시에는 이 성경이 말하는 요 지역을 로마라는 아주 강대한 제국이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로마라는 제국에게 바칠 세금을 걷는 거니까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저거 완전 밉상인 거죠. 그래서 아주 미움을 받는 그런 직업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바로 이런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는가 하면 크게 세 가지 일을 하시는데요. 제자로 삼기도 하시고 치유를 해주시기도 하고 같이 밥을 먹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먼저 제자로 삼는 모습을 이제 보면 우리가 그 장면들을 볼 때 조금 놀라운 부분이 있다면 이 베드로나 이 오늘 나오는 레위 같은 사람들이 나를 따르라 라고 예수님이 한마디 했는데 별다른 말 없이 그냥 일어나서 따라갑니다. 네, 이거 되게 놀라운 부분이죠. 그래서 14절의 세리인 레위의 경우를 잠시 보면 우리는 세리가 아까 봤듯이 다름 아닌 같은 민족에게도 미움받는 사람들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사람들이 자기들과 같은 인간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당대 유명 인사나 다름없던 예수님이 굳이 이 세관에, 세리가 있는 세관에 찾아가셔서 야, 너 나를 따라와라 라고 말했을 때 레위는 자기를 사람처럼 대해주시는 예수님 이분에게 놀라면서도 감동을 받았을 거예요. 그렇게 아마 그 말을 듣고 바로 일어나서 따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전염성이 있어서 당시 치유할 방법이 없는 그 시대, 이 시대와 사회에서 격리되어 버린 한센병 환자를 딱 찾아가셔서 아무런 거리낌 없이 손을 대시면서 치유를 해주십니다. 그야말로 이 시대엔 혁명적인 일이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사람들과 식사를 하시는데요. 이걸 아주 안 입곱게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이 잘 보면 오늘 말씀까지를 포함해서 한 3장 초반부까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약간 스토킹하면서 따라다니면서 자꾸 태클을 겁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먼저 바리새인들은 이 당시에 율법을 해석하고 그리고 그걸 문자적으로 아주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서기관들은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만 들으면 되게 좋은 사람인 것 같은데 문제가 있다면 자기들의 율법을 세세하게 잘 지킨다. 여기서 끝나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낙인을 찍어버립니다. 그래서 바로 그 사람들과 예수님이 식사를 하신다라는 것을 문제를 삼는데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밥 먹는 게 뭔 그런 문제가 있냐 싶지만 요 당시에는 식사를 하는 것, 같이 밥을 먹는 걸 그 사람들을 같은 지위에 있는 사람, 비슷한 부류의 사람으로 여기는 것, 그리고 종교적으로 받아들여주는 것, 이런 것을 의미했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듯이 이때도 밥 먹는 건 아주 중요한 교제의 수단이죠. 우리가 코로나 끝나면 밥 먹자라고 이렇게 약속은 잡고 잘 만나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 그런 것과 비슷한 느낌으로 말이죠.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 입장에서 율법을 제대로 못 지키는 저 죄인들, 그리고 세리들, 이런 사람들과 예수님이 식사를 같이 한다라는 건 아주 이해할 수 없는 행위였어요. 예수님이 그들의 입장에서 죄인인 사람들과 예수님 자신을 거의 동등하게 여기고 수용하면서 교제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속으로 16절에 보면 아, 저 사람 왜 세리나 죄인들이랑 같이 밥을 먹지? 라고 속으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내용을 딱 아시고 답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 17절인데요. 우리 유나가 17절 말씀 한번 읽어줄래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네, 고마워요. 여기 첫 마디를 보면 되게 당연하죠. 건강한 자에게 의사, 병든 자에게 의사. 당연히 병든 자에게 좀 더 쓸모가 있죠. 근데 요 말이 뒤에 말과 연결이 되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한 아주 강력한 반론이 됩니다. 여기 보면 색깔대로 이제 약간 구분이 되어 있죠. 그래서 건강한 자는 의인, 병든 자는 죄인, 그리고 예수님은 의사, 이런 역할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이야기가 어떻게 바뀌냐면 예수님이 죄인들에게 나아가는 건 아주 정당하고 중요한 일이다라는 식의 주장이 되는 거죠. 물론 이게 건강한 자나 의인에게는 의사가 아주 필요 없다, 예수님이 아주 필요 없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도 전혀 쓸모가 없다, 이런 말이라기보다는 일종의 복음의 우선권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조금 문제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여기서 한 걸음을 더 나아가면 아주 도발적인 주장이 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지금 이 맥락에서 자기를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얘기를 하고 있었죠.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자기들을 이 맥락에서 건강한 자와 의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한다면 아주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게 됩니다. 지금 다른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규정하고 자기들이 우월하고 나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바로 이 사람들이야말로 어떤 의미에서 보면 더 심각한 죄인들이기 때문이죠. 왜 죄인 여부를 하나님도 아닌 자기들이 판단하고 있냐라는 이런 느낌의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렇게 따르고 있는 바로 그 율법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아멘. 이 구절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같은 사회의 약자들을 더욱 챙기시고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도 예전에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으니 너희도 그들을 사랑하라고 단언하시죠. 그러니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야말로 율법에 합당했던 일이었던 거예요.
노틀담의 꼽추인 콰지모도, 종탑에 갇혀버린 그런 사람들에게 일부러 찾아가서 You are my celebrity. 네가 나의 연예인이고 나의 유명인사고 소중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해주시고 그걸 또 전하도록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신 일이자 하나님이 요구하신 그 일이었죠. 우리는 마가복음의 첫 구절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자 그리스도라고 선포하면서 시작한 것을 봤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사람들이 외면하고 천대하는 바로 그곳을 찾아가셨죠. 그리고 우리가 부르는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그 찬송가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는 자의 위로이시고 없는 자의 풍성이시고 천한 자의 높음이시고 잡힌 자의 놓임이시고 우리의 기쁨이시다 라고 고백을 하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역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을 하죠. 자녀이면 또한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가신 길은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또한 따라갈 길이기도 하다는 거죠. 정리하자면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죄인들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죄인은 우리이기도 하지만 차별받고 배제된 수많은 사람들을 가리키기도 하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하셨죠. 이 말씀은 우리가 누구이고 또한 교회가 누구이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 말을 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오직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동암교회 모든 청소년부의 지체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소외받고 배제된 모든 사람들에게 기꺼이 찾아가는 그런 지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잘 보이지 않지만 세상의 맛을 내는 그런 소금과 같은 삶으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하신 말씀에 대해 듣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죄인이자 또한 예수께서 나를 따르라고 하신 그리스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분을 따르는 제자인 우리 동암교회 청소년부의 모든 지체들이 예수께서 가신 바로 그 길, 낮은 자들에게 향하는 바로 그 길을 따라 걸으며 세상의 맛을 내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미안해요. <laughs> 오늘 아주 큰 사태가 일어났군요. <laughs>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기다리느라 미안하고. 자, 여러분 그 필사 여러분이 다 같이 잘 진행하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말했던 6월까지 하는 그 출석 이벤트도 우리가 여전히 이제 체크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모두 잘 참여해 주셔서 모두 그 상품과 기쁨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부장님 혹시 또 이렇게 말씀하실 거 있으신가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laughs> 방송 사고가 있었는데 너무 고생 많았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사도 화이팅입니다. 안녕.